하나님께 찬양 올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아멘. 어, 우리는 성경에서 위대한 삶을 살았던 여러 신앙의 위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그 가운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은 어, 평지 위에 홀로 우뚝 솟은 그런 거산 같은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이 참 위대해 보이는 것은 그의 삶을 가만히 볼 때 그의 신앙에 대해 그 평가절하할 만한 요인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속된 말로, 또 요즘 젊은이들이 잘 쓰는 말로 깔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관계를 맺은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공경하고 존경합니다.
또 저들이 그를 그렇게 진심으로 존경하는 만큼 범사에 아브라함을 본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믿는 하나님을 또 저들도 아름답게 섬겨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 아브라함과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한 여자의 남편으로서 아내의 존경을 받는 남편은 어, 참 복받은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사라가 그의 남편 아내, 아, 아브라함을 주인으로 섬겼다고 말을 합니다. 험난한 신앙의 여정을 걸을 때에도 사라는 어떠한 군말도 없이 남편의 말에 순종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열국의 어미란 칭호를, 호칭을 얻지 않습니까? 어, 또 그의 조카 롯은 어떠한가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그의 조카 롯을, 롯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지만 그것이 그가 악인이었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성경은 롯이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했다는 사실을 또 소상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롯의 삶 또한 아브라함을 본받는 삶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누가 있습니까? 그의 아들이 있죠. 아들 이삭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어떠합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이삭을 예수님의 모형으로 볼 만큼 어, 아버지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한 그런 인물이 이삭이고, 어, 여러분의 창세기의 이 족장사를 쭉 읽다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뒤어 요셉에 이어지는 이야기들 속에서 이 이삭의 이야기가 가장 짧지요. 여러분, 그 내용이 가장 짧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럼 범사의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사니까 잘하니까 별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야곱처럼 사고를 치고 해야지 거기서 드라마 거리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범사의 이삭은 아브라함처럼 삽니다. 그래서 뭐 백 배의 복을 받은 이야기, 또 그 우물, 우물 사건, 이런 이야기가 거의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식 농사도 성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도 가만 성경을 읽어보면 아무리 봐도 자식 농사는 성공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식 농사도 잘 지은 거예요. 또 주변 이웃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범사의 존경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 국가의 왕들이 찾아와서 우리와 화친조약을 맺자고, 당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내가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화친조약을 맺을 장면도 우리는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실 오늘 하려고 하는 이야기는요, 아브라함은 또 참 사람을 길러낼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창세기 이십사 장은 이야기의 서두에서만 잠깐 아브라함이 등장하고 이 육십칠 절까지의 이 긴 이야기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하면 아브라함의 늙은 종, 이 늙은 종이 주인공으로 나오는데요. 어, 그의 신앙이 얼마나 귀감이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는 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 먼저 이 종은 누구인가 할 때 아무리 봐도 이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제게 자식을 주지 않으므로 어, 나의 상속자는 나의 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어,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이 종이 오늘 본문 창세기 이십사 장에 이 늙은 종과 동일 인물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창세기 이십사 장을 잘 읽어보면 어, 종의 이름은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분명 엘리에셀이 맞는데 어, 왜 이 종의 역할, 이 종의 비중이 굉장히 큰 이 이야기에서 성경 기자는 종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 않은 것일까요? 여러분, 종은요, 그 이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종이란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부름을 받은 삶을 살기 시작하면 우리는 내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점에서 혼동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의 인생을 멋들어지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있다면 우리는 그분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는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서 삶의 목적, 삶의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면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있는 그런 사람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신실한 종, 이 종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라반이 동생 리브가 이야기를 듣고 이제 먼 곳에서 온 귀한 손님을 자신의 집에 대접을 하게 됩니다. 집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먼저 낙타의 짐을 내려놓게 하고 낙타에게 이제 먹을 것, 집을 줍니다. 또 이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일행들, 이 아브라함의 종이 혼자 온 게 아닙니다. 여럿이 같이 왔는데 그 일행들이 발을 씻을 수 있도록 물을 내어주고 또 이제 식사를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식사가 다 준비되자 이제 식사를 먼저 하시라고 권하게 됩니다. 먼 길을 왔으니까 적어도 헤브론에서 이곳까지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이상 걸리는 그런 긴 그런 과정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식사를 먼저 하라고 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의 됨됨이로 볼 때 뭐 중간에 노닥거리거나 느긋하게 온 것 같지 않습니다. 정말 부지런하게 두 번 쉴 거 한 번 쉬면서 이렇게 부지런한 게 온 것 같습니다. 또 그 험한 광야길을 넘어왔으니까 그럼 제대로 된 식사를 했겠습니까? 그래서 주인은 식사를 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식사를 권하는 거죠. 또 이것은 그 당시 관행이기도 했습니다. 낯선 손님이 오면 먼저 먹을 것을 대접하고 그 사람이 좀 쉰 뒤에 그리고 나서 무슨 이야기 할 것이 있다면 얘기하는 것이 순서였다는 거예요. 어, 이는 뭐 지금도 되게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일부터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먼저 식사 대접을 한다든지 또 카페에서 뭐 차를 마시면서 먼저 마시면서 교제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것이 보통인데, 근데 오늘 이제 본문의 종이 보이는 태도는 어떻습니까? 내가 먼저 내 일을 전달하기 전에는 식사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좀 뜻밖이지 않습니까? 지금 막 밥을 다 차려서 갖고 오는데 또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에 그 몽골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서하늘 집사님이 계시죠? 이전에 집사님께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친정에 가려면 우리나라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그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로 가는데, 거기서 집사님네 친정집이 꽤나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내륙을 관통하는데, 그래서 이제 차 한 대를 빌려서 스물네 시간 이상을 차를 타고 간다고 그래요. 어, 궁금하잖아요. 어떤 차를 타고 가는지, 또 중간에 밥은 어떻게 먹고 화장실은 어떻게 해결하는지 물어보니까 딱히 뭐 중간에 휴게소도 없고 화장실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먹고 자고 싸고 이제 그 가는 길에 알아서 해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집사님 얘기가 어 뭐 물을 안 먹는다는 거예요. 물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또 차에서 쪽잠을 잔다는 겁니다. 이 정도 마치 그런 거죠. 그런 험한, 험한 광야길을 지나오면서 그럼 제대로 잠을 잤겠습니까? 또 먹을 걸 배불리 먹었겠습니까? 몸도 고단하고 배도 고프고 그럴 텐데, 이 종은 어, 자신이 무엇 때문에 이곳에 왔는지, 그러니까 그 우선순위를 흐트러뜨리지 않습니다. 내가 먹는 게 먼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식사를 먼저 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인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 그것을 먼저 처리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어, 우선순위를 바르게 분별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지혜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 먼저 해야 될 일을 먼저 하는 것, 중요한 일을 먼저 하고 중요하지 않은 일을 나중에 하는 것, 이게 지혜죠. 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는 자로 살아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너무 잘 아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가 잘 아는 성경 말씀 한 구절만 읽어드리고 이 이야기는 더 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우리 삼십사 절을 다시 보시면 종이 말합니다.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그 라반이 얘기를 하는 거죠. 정 그렇다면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근데 이 종의 입에서 나오는 첫 마디가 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내가 누구인가 그것을 분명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종이 지금 자신의 주인을 모시고 온 것도 아니고 어, 자신이 데리고 온 무리 가운데에서는 아마 자신이 가장 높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뭐 자신을 좀 다르게 소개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나는 아브라함의 그 결혼 중매인으로서 여기 왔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과 평생을 같이 한 그런 청지기입니다. 아니면 나는 그의 아들과 함께 이런저런 일을 도모하는, 같이 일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할 법도 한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자신을 높이지 않는 겁니다. 자신의 위치, 자신의 자리를 분명하게 지키면서 말을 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정체성의 혼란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어, 이 사실을 잃어버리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또 다른 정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누릴 자녀됨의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어, 자녀됨의 권리라고 하는 것은 극히 부분적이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장차 새하늘과 새 땅, 그 나라에서 누리게 될 이 자녀됨의 권리에 비한다면 이 땅에서 누리는 자녀의 권리라는 것은 너무나 작고 초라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자녀임과 동시에 그분의 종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종이 되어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주님께서 앞서가신 그 길을 따른다는 것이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성자의 삶은, 삶을 본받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렇게 종이 되어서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간 자만이 자녀됨의 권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제 얘기는 여러분, 종이라고 하는 정체성은 이 땅에서 한시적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우리가 종으로서 있지 않을 거예요. 주님과 한 형제가 돼서 하나님의 양자의 자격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간 우리가 어떠한 권리를 운운하기 이전에 늘 종됨의 자리를 잊지 않고 그 종됨의 의무를 다하며 충성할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충성된 종아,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딸아, 이제 너의 수고를 내가 아노니 이제 나, 내가 나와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자꾸나. 우리가 성실하게 이 땅에서 종됨의 의무와 수고를 다할 때에 천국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은 찬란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종됨의 자리를 잘 지키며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삶을 허락해 주시고 또 이 새벽 첫 시간 깨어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종임을 언제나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의 이 신실한 종처럼 우리도 우리의 주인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그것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왜 이 땅에 살게 되었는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날 이곳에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지 언제나 잊지 않게 하시며, 그래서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파송하신 그 자리에서 주님을 보여주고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삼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자녀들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저들에게 평안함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남은 시간 동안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뿌린 대로 또 성실의 식물을 거둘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출타 중에 계십니다. 주님 주신 은혜로 내년도 계획을 잘 준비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붙잡고 의지할 수 있도록 언제나 주님을 놓치지 않도록 날마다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고 또 하루에 필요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그 상황 속에서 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시겠습니다.